저는 진짜 좀 화가 나는 게 이놈의 사기꾼 같은 새끼들 이거 하여튼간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린 것 같네요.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우리 고객님 좀 사연이 좀 많으신 우리 고객님이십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 거는 차량 한 번들 저희가 먼저 볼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꼭 영상에 남겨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기존에 이제 저희 고객님들이 뭐 어떤 사정이 여의치 않거나 아니면 좀 저렴한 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사고가 좀 있는 차를 구매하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게 되다 보면 판금을 하고 피고 교환을 했기 때문에 어떤 유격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며칠 전에 차를 구매하셔갖고 내려가셨는데 공업사를 가셨는데 아래 판금이 다 들어가 있는 경우가 저희가 우리 고객님한테만 듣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를 저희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다행히도 잘 정리가 되셨고 오늘 저희 마이드림카에 방문을 직접 또 해주셨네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 영상을 좀 많이 보셨었는데 어떤 부분이 좀 믿음이 가신 부분이 있었나요?
예, 예. 일단은 투명하게 하시는 게 제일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도 똑같지만 느낌이라는 거는 저뿐만 아니라 똑같이 느끼실 거예요.
아, 네.
어떤 믿음이 가는 어떤 느낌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분들이 좀 약간 어려운 상황에서 대표님을 많이 찾아뵙는다라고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이제 어떻게든 도와주시려고 했고, 또 가시는 분들이 항상 웃으면서 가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항상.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앞에 사연은 좀 있었었지만, 그래서 항상 방송만 보다가 한번 이렇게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여기에는 이제 안 돼 있지만 도와주시는 뭐 이사님도 계시고 해갖고 너무 많이 도움을 받아서요.
네. 네. 그러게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아무 고민 없이 그냥 왔습니다.
저희 영상을 다 보시고 차는 딴 데서 구매하셨단 말이죠.
그거는 이제 <laughs> 너무 이제 친하게 알던 그 지인분이셨는데, 근데 오히려 그게 저한테는 더 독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맞습니다.
제가 오늘 차량을 고른 거는 여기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무사고 차량에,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연식도 기존에 14년식 차량을 구매하셨었는데 이거 16년식입니다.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오늘 보실 차량은 Q50 차량을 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exclusive 모델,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 Q50 중에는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그죠? 제가 먼저 이제 이동하기 전에 이 부분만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사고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판금이 들어갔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으세요.
네네.
이제 보험이라고 제가 조회했을 때 보험이라고 한 400 정도 잡힙니다. 근데 1회에 400은 아닌 것 같고, 왜냐면 이제 범퍼 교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가니까.
예. 네네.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금액대를 맞추다 보면 저렴한 차들 중에는 미세누유가 찍혀있는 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 예.
디젤 차다 보니까.
예.
이 차량은 미세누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야 이제 저희가 이제 나갔을 때 성능 보증을 받으실 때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일단 차 상태만 좋으면 될 것 같고, 기스 그리고 뭐 실내 사용감 이런 거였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저는 합격이었는데 <laughs> 일단 실차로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차 보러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일단은 여기 옆에 또 단지에 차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 이동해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저는 진짜 좀 화가 나는 게 이렇게 좋은 분들한테 꼭
착하게 살려고 참 노력을
그러니까.
이놈이 사기꾼 같은 새끼들 이거 하여튼간 어? 아, 그래도 영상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또 실제로 보니까 아는 사람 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차 보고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Q50 보시는 이유는 약간 가성비 위주로이기 때문에 많이 보십니다. 일본 차도 일본 차지만 사실상 이런 뭐 엔터테인먼트들이 약간 좀 신형 버전도 많이 나왔고 잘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이 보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이 다 일본을 별로 안 좋아하시지만 그래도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냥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게 일본 차들이 원체 내구성이
맞습니다. 기술력 좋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날씨가 또 추워요. 오늘 지금 올해 중에 제일 추운 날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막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이제 좀 에어이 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키는 여기 보시면 키는 두 벌 있고요. 실제 눈으로 보시면 사용감은 크게 없어요.
이
상태가.
창문 버튼도 잘 됩니다. 근데 이게 디젤이라서 엄청 저희가 휘발유처럼 정숙하다고 말씀 못 드립니다. 이제 정숙함은 조금 넣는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이게 연비를 본다고 생각해야 되니까 저희 모델이 exclusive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드라이브를 놨거나 파킹을 놨을 때 뭐 미션 튕김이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히터도 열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를 놨을 때 이게 이제 휠이 커서 곡면 이런 데 갔을 때는 차가 이렇게 한 번씩 밀릴 때가 있어요. 일단 저희가 차를 갖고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서 차 전체적인 컨디션이랑 좀 밝은 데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체크하는 것들은 저희 영상 보다시피 제가 시운전을 직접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올라가는 방향이 이렇게 달팽이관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차 하부에서 나오는 소음들을 정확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달가락 달가락 소리가 나면 100% 공도 나가면 무조건 소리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하부에서. 지금 같이 운전하는데 따로 뭐 소음 있거나 이런 부분은 없었죠. 자, 일단은 뭐 사용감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 제가 아까 이제 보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타이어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보는 게, 왜냐하면 타이어 네 쪽만 갈아도 거의 80만원, 100만원이잖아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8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 뒷자리도 보게 되면 사용감이 크게 없습니다. 이제 버튼 부분은 아까 저희가 저쪽에서 체크했을 때는 안 되는 게 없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아까 저희가 썬루프 한번 체크했고요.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디젤 엔진도 디젤 엔진이지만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 누유가 있냐 없냐가 문제인데, 인피니티 모델 중에도 누유가 있는 차들이 많습니다. 네, 누유가 있으면 이제 수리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저희가 누유 없는 차량을 많이 봐드리는 거고, 앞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데미지가 없는 차량, 출고하기 전에 저희처럼 해드릴 수 있는 데는 많이 없는 게 저희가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다 갈아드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차를 보고 있는데 보셨을 때 느낌은 좀 어떠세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저희가 하부 소음은 안 났고, 그리고 지금 차가 이제 디젤이면 차가 이렇게 막 떨리니까 그걸 잡아주는 게 이제 밈이잖아요. 연골 같은 건데 지금 차가 막 그리 떨림도 없었고, 저는 정말 많이 보는 게 타이어거든요.
외관 바디 봤을 때 지금 여기에 뭐 돌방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랑 이런 부분만 저희가 이따 출고하면서 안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면 교환을 해드릴 거고, 그런 부분은 제가 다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믿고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서비스가 뭔지 확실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인피니티 타신 분들은 거의 차를 아시는 분들이 많이 타니까 Q50 정도 타시면 거의 이거를 저보다 더 많이 검색해보고 타시기 때문에 <laughs> 외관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실내라든가 이런 것들, 저희가 이제 중고차를 알선을 하는 업체잖아요. 알선을 하면서 봐드리는 것들은 기존에 있는 매물들을 고객님이 못 찾는 차를 찾아보는 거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갖고 있는 상식에서 더 플러스 알파를 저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차량 한번 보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 좀 어렵게 어렵게 방문을 하셔가지고 또 어렵게 어렵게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지금 아까 고객님 10시에 오셔가지고 오늘 할부 진행 건도 아닙니다. 현금으로 사시다 보니까 일단 이 차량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오늘 계약서 쓰고 하나 더 설명드릴 거, 지금 이제 저희가 항상 체크하는 게 검사 날짜 2024년, 검사는 네, 내년 내후년에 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보셨던 대로 기본적으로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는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다가도 오늘 날짜 한번 써주시고 성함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정비까지 다 마무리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지금 시간이 꽤 오래 걸렸어요. 제가 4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아, 그러게요. 너무 시간이 저 때문에.
아유, 아니에요.
<laughs>
식사도 하고, 솔직히 오랜만에 저도 이제 고객님하고 제가 바빠서 항상 식사 시간이 없었는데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얘기도 많이 했네요.
네. 예, 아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전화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만나 뵙고 저희가 촬영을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영상만 보시다가 오셨는데.
영상 볼 때는 누구나 다 진짜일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영상보다 더 진짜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너무 편하게 모든 거를 빨리빨리 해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우물우물한 게 있긴 했었었는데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치 또 좋은 차가 딱 인천에 있어서 잘 처리가 됐고, 일단 저희 마이드림카 영상만 보시다가 믿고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도 오늘 또 하나의 또 인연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고객님 거는 지금 이쪽 그 보조석에 지금 히터가 그 송풍구에서 나오는 방식이라서 고객님께 지금 됐다 안 됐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타보시고 일주일 정도 타보시고 이상 있는 부분이라든가 저희가 이제 엔진오일 다 교환해드렸는데 누유라든가
네네. 네.
이렇게
발견된다.
예.
성능 보증료를 비싸게 냈잖아요. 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깔끔하게 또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믿고 구매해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이드림카.
화이팅!
고심 끝에 저희 마이드림카를 믿고 이렇게 직접 내방까지 해주셨는데, 저희 마이드림카 서비스의 혹시 만족도와 다른 분들은 또 고심하시고 계시는 고객님들 계실 거예요.
네네.
이분들께 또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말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요. 그냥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가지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경험해보시고 구매하시고 하시면은 제가 왜 그냥 말씀 굳이 드릴 필요 없더라고 하는지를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고객님께서는 이제 직접 내방하셔가지고 서비스에 저희 만족을 충분히 많이 하셨습니까?
100점 만점에 한 200% 만족하고 갑니다. 진짜로요.
늘 최선을 다하는 마이드림카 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다른 분들도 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